안녕하세요, 뻥태기티비입니다. 아, 인사를 좀 바꿔요, 바꿔야겠어. 안녕하세요, 뻥태기티비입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영상을 또 키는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 에스엔에스 상에서 오늘 급하게 또 위장막 사진이 하나가 뜬 게 있어요. 대체 이 차량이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랜저다, 소나타 페이스리프트다, 의문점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 그 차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릴게요. 해당 위장막 차량은 중국형 미스트라 페이스리프트입니다. 국내 내수형은 아니고요. 그랜저도 그렇고 소나타도 그렇고 국내 내수형의 고배기량 그리고 고성능차가 아닌 이상 머플러의 디자인이 듀얼 머플러가 나올 수가 없어요. 해당 모델 위장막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에 리어 부분의 머플러의 디자인 자체가 어, 일반 팁의 디자인이 아니라 듀얼 머플러예요. 그리고 이제 소나타의 머플러 모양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를 좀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사진을 급하게 또 우리 또 조상님께 사진을 보내드린 다음에 말씀을 한번 여쭤봤죠. 근데 여과 없이 나온 결과는 그겁니다. 네. 소나타 페이스리프트와 그랜저 풀 체인지 모델이 조만간에 위장막이 나올 예정이에요. 조상님한테 이제 이렇게 잘 얘기해가지고 이 차를 또 미리 또 본 거 아니냐 라고 또 질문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실물을 본 건 아니고요. 사진만 조상님께서 야 이거다 하고 이렇게 하신 게, 하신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 보고 지금 딱 말씀을 드리자면 굉장히 획기적으로 변경이 되고 소나타도 굉장히 큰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 큰 기대를 하셔도 그게 크게 실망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이뻐지고 좋아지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지만 소나타나 그랜저가 만약에 위장막이 이제 공개가 되고 이제 바깥으로 나오게 되면 저희가 또 이제 가만히 있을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정보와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리고자 잠 못 자고 진짜 너무 늦은 시간 새벽까지도 같이 이제 우파티비랑 굉장히 열심히 지금 하고 있거든요. 관계자분들한테 저희 하나 때문에 피해 아닌 피해를 너무 많이 어, 받으시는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진지하게 좀 말씀이 좀 드리는 건데, 저희도 이제 위배가 좀 안 되게끔 해가지고 좀 이렇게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열 경쟁이다 보니까 말을 하지 않아도 될 부분인데 말을 하는 게 있어요. 툭툭 튀어나오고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 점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너무 국산차 위주만이 아닌 또 수입차 위주로도 많이 할 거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오늘 급하게 위장막 뜬 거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고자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네. 저한테 막 메일로도 막 물어보시고 카톡으로도 막 물어보시고 하시는데, 저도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는 저도 정확하게 정보를 알고 전달을 해드려야 되다 보니까 delay가 좀 됐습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랜저도 듀얼 머플러 팁이 나오고 아시겠지만 가라예요. 머플러 팁만이잖아요. 디퓨저 쪽 안쪽은 가려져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 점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더운데 힘내시고 파이팅 하십시오. <laughs> 돌아가세요. <laughs>